찍은 것 같아요. 라온이 표정.
라온이 표정 잘 찍었다.
완전
이게 최대예요.
아은아, 형아 쉰대.
어.
그래서 딱 비슷한 애들은 비슷하게 잘 놀더라고요.
그런 것 같아요.
보면은.
어떻게 지들끼리 나이를 아는지.
딱 그 크기도 비슷한 애들끼리만 노는 것 같더라고요.
맞아요.
귀여워.
아, 귀여워.
저 친구는 비숑인 거죠.
네.
첫째는요?
쟤는 포메인데 믹스예요.
아, 되게 크다. 이쁘 밥이란데?
<laughs>
쟤도 그런데 지금. 살이 엉켜가지고.
뭐야, 뭐야.
귀여워. 잘 노네.
복돌! 복돌! 일로와. 말랑이잖아.
그거
복돌.
아, 저도 사놓긴 했는데 그때 살 걸 그랬어. 아, 2016년도에 근데.
벌써 씻은 지 별로 안 됐는데.
말랑이. 오늘 또 깨재재해지겠구만. 진짜 잘 놀아. 저렇게 놀아줘서 다행이다. 우리 돌돌이 그렇게 안 해주잖아. 저봐, 저 혼자 저 유유하게 산책하는 댕댕.
말랑 불러봐.
저 정신없어. 말랑! 복돌이잖아. 복돌! 복돌이잖아. <laughs> 아가 이쁜 복돌이잖아.
말랑 말랑 불러봐. 말랑이 좀.
물 먹을 거예요. 말랑! 말랑! 쟤 안 들려? 히히.